이렇게 뜨시는 거세요? 사장님 옛날 거 갖고 나 괴롭힌다고 유튜브에 올려야겠어요.
잘라 잘라 그냥.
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 표준 모드로 시작. 요거 로고에서 한참 걸리는 거세요? 이렇게 뜨시는 거세요?
네.
ED 에러네. <coughs> ED 에러는 보통 이제 하드 드라이브가 고장이거든요. 어이. 일단 하드 드라이브 고장인지 먼저 테스트를 해볼게요. SSD가 달려 있으시네? 하드는 아예 안 달린 건가? 일단 SSD를 제가 빼고 부팅을 시켜볼게요.
네.
지금 부팅이 엄청나게 느리잖아요. 이게 SSD 때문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서 SSD를 일단 먼저 빼고 부팅을 시켜볼게요. 다시. 요거 잠깐 봐보시겠어요?
네.
지금 아까는 SSD 꽂고 저희 프로그램이 안 떴거든요.
네.
지금은 금방 뜨잖아요. 지금 SSD 뺀 거밖에 안 했거든요. 제가 아까 ED라는 게 하드드라이브 고장일 때 많이 뜬다고 그랬잖아요.
네.
SSD도 하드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저게 고장이 나서 지금 이제 블루스크린 뜨고 안 뜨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정상적으로 뜨지도 않으니까 요거는 SSD를 바꾸셔야 되세요. 자, SSD를 바꿨고 잘 되나 해봅시다. 뿅. SSD 선을 안 꽂았네. 아, 이런 바보 같아. 선도 안 꽂아. 240개가 인식됐고, 저희 전화번호 하나 컴퓨터 아예 붙여놓을게요.
아, 네.
예, 불편하시면 전화하세요.
네.
그리고 제가 요 동영상 찍은 거 유튜브에 편집해서 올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올려도 상관없으시죠?
네. 네.
잘라 잘라 그냥.
본체는 지금 불이 깜빡깜빡 하고 있으니까 돌아가는 것 같은데 화면이 왜 안 나오지? 뭐가 문제인가? 모니터에도 불이 들어왔는데 껐다가 다시 켜보자. DVI는 나왔는데 왜 화면이 안 나오지? 본체는 잘 돌아가고 있는데 강제로 꺼보자. 강제로 꺼서 다시 켜보고. 나왔다. 왜 화면이 안 나왔었지?
어? 왔어요?
예, 오셨어요?
네. 왜 꺼졌어요?
아니, 꺼진 게 아니고요.
네.
본체는 정상인데 모니터로 화면이 안 나오신 거세요.
네. 그래요?
예.
왜 화면이 왜 안 나와요? 계속 켜봤는데?
그러게. 그래가지고 본체는 여기 암펠 F 깜빡깜빡 하면서 정상이더라고요.
네, 그래요.
근데 화면이 안 나온 거여가지고 제가 지금 본체에 강제로 껐다가 지금 다시 킨 거예요. 아침에 안 되셔가지고 여러 번 껐다 켜보셨는데도 안 되신 거죠?
네.
아, 그리고 그 전번에 램 바꾸고 그 3초 동안 멈췄다가 다시 재부팅 되는 거 그 증상 또 나오셨어요?
네. 아, 그건 안 나왔어요.
그건 안 나오셨어요? 일단 요거는 그거하고는 상관없으신 것 같아요.
그거하고는 상관없어요? 난 또 그것 때문에 그런 줄 알고.
예. 예. 예, 그 고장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네.
데스크탑 윈도우즈 매니저가 작동이 중지됐다고 돼 있네. 이게 왜 작동이 또 중지됐지? 혹시 아침에 안 켜졌을 때 제일 처음에 영어 글씨 나오고 윈도우즈 로고까지는 나오셨었어요?
보지를 않아가지고 컴퓨터가 내가 부팅을 해놓고.
아, 예.
아, 그 컴퓨터 이렇게 말썽이야.
그러게 저도 말썽이 없어야 되는데. 일단 그 멈추는 거 그거하고는 전혀 별개 문제. 이거 사람 헷갈리게 하네. 다시 껐다가 다시 켜볼게. 요 로고 나왔는지 어쨌는지 모르시는 거죠. 안 보셔가지고.
네, 안 봤어요. 또 안 나오나 보다.
예, 그러네. 딱 저 화면이야. 그러니까 마지막 윈도우즈 뜰 때 안 나오시는 거고. 그래픽카드를 먼저 바꿔보자.
연면적이 보통 다 전체 지하 주차장 뭐 이런 거 전체 다 한 게 연면적이잖아요. 그 연면적을 관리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야지 그 연면적에 따라서 관리비도 더 나오고. 어떤 거를요? 예. 그러니까요. 그게 172. 예.
관리비에 나갈 전기료도요. 저희 그 검침은 한 달에 한 번씩 하잖아요.
잘라 잘라 그냥.
아니, 이 고물 고치시려고요, 이거?
이거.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부팅이 안 돼. 아니 원래 됐었어요 어저께까지.
네, 사장님, 그리고 동영상 찍어도 되죠? 제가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네,
사장님이 옛날 거 갖고 나 괴롭힌다고 유튜브에 올려야겠어요. 이게 정확히 몇 년 된 거야?
12년.
아, 이제 묻어줄 때는 되지 않았어요?
아 근데 이거 업무만 따로 업무만 보는 거예요. 이거 따로 뭐 엑셀만 작업하고 뭐 딴 거 없는데?
네. 전기 돌아가고 있네?
네, 들어가요.
아, 꺼졌다 켜졌다 계속 반복하는군요.
예.
사장님, 이거 먼지는 불어봤어요.
예, 다 본 거예요, 오늘 아침에.
아, 분 거예요? 딱 봐서는 안 분 것 같아 보이는데.
아니, 본 거예요.
녹슬어가지고, 아니, 녹슬어가지고 그러구나.
네, 다 본 거예요.
네, 예. 제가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전원이 꺼졌다 켜졌다 계속 반복한다는 거죠?
근데 원래 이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켜져야 되는데 이게 막 돌아가는 게 시원찮던데.
네.
예.
옛날 걸 어디서 갖다 또 들고 오셔가지고.
아니요, 원래 쓰던 거예요.
아니, 이 구닥다리가 더 좋은 거라고 들고 오시면 어떡해요. 아이고.
아니, 안 쓴 지 좀 오래돼가지고.
아,
이게 2004년도 건데.
이건 2004년도에 저희가 그냥 스티커 AS 했다고 붙여놓은 거고요.
아, 사장님이 붙여놓은 거예요?
2004년도면 지금 사장님 예, 지금 몇 년 지난 거예요.
어, 그래요?
그때 AS 했다고 산 것도 아니고요.
아, 사장님이 붙여놓은 거예요, 이거?
예.
또 꺼지네. 켜졌고 또 꺼지네. 진짜 메인보드 고장인겨? 초기화 눌러보고.
있으면 이렇게 넘어가고.
네.
뭐가 그러잖아요?
메인보드 초기화 시켰어요. 그랬더니 떴어요. 아, 버튼이 왜 저기 숨어 있어가지고, 씨.
껐다 킨 거예요, 메인보드를?
초기화 시킨 거예요, 초기화.
초기화가 뭐예요?
아, 메인보드에 있는 버튼이 있어요. 그거 눌러가지고.
메인보드 어떤 거예요? 이거예요?
네, 큰 반짝이, 네, 손 조심하세요.
이거? 네.
사장님, 횡이 사장님 손을 갈아버릴 수 있어요. 사장님 만망지니까 막 겁을 줘야 될 것 같아요. 화면이 나왔습니다. CMOS 세팅이 어쩌고저쩌고. 예. 이렇게 보자. 또 꺼지네. 뭐야, 아까 화면 나온 거 뭐고. 어?
지금 되네.
이번엔 뭔가 다른데? 아, 됐다.
지금 돼요.
예. 사람 헷갈리게 하네.
근데 이거 선도 있어요?
예, 조심하세요.
케이블이 이게
어떤 손이요?
이렇게 여기가 가는.
아무튼 요 컴퓨터는 다 해놨어요. 요 램 요것만 바꿨고, 그 다음에 아까 CMOS 초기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됐어요. 사장님 쓰시면 되고, 정 안 되면 제가 아까 얘기 드렸지만 바꾸세요. 바꾸는 거밖에 없어요.
잘라 잘라 그냥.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누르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 그냥.